여러분 안녕하세요. 백현우입니다. 우리 사하라에이아이 보도록 할 텐데 오늘 사하라 AI가 갑작스럽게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의 상승세 갑작스럽지 않고요. 8월 달부터 정확하게 예견되어 있던 상승이었습니다. 8월 달에 한 번씩 상승 나오고 하락세 조정을 받으면서 120원대도 깨졌을 때 많은 분들께서 이거 팔아야 된다, 지금 호재 다 끝났다, 정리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을 때 저는 9월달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다. 왜냐? 이번에 보여준 상승세 흐름 최고가까지 올라갔었던 7월달보다 훨씬 더 올라갈 만한 모멘텀들이 나와주고 있으니까 그렇게까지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흔드는 개미털기에 절대 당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렸었고 정확하게 코인 가격 박스권을 뚫고 올라가기 시작했고 거래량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추가적으로 역대급 정보를 하나 찾아오게 됐는데요. 바로 사하라 AI가 가지고 있는 lockup 해제라는 빅 이벤트에 대해서 찾아와 버렸습니다. 정말 어렵게 구한 자료고요. 최근 사하라에이아이 관련해서 여러 가지 호재 그리고 악질적인 재료가 많이 나와줬었는데 그게 전부 다 세력들의 의도대로 계획대로 움직인 거였다라는 증거가 발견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에드젠, 사하라 AI와 파트너십, AI 생성 주식, 암호화폐 정보 신뢰도를 높인다 등등 사하라에이아이 관련해서 AI 관련된 호재성 재료들도 악질적인 재료들이 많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얘기죠. 제가 지금 말씀드린 재료들 유튜브, 구글 어디 검색하셔도 다 나올 겁니다. 하지만 딱 한 가지 절대 나오지 않을 만한 재료가 있는데 그게 바로 lockup 해제입니다. 그러면 lockup 해제 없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lockup 해제 일정은 재단이 대부분 기관과 초기 투자자에게만 공개를 하고 외부적으로 유출을 잘 안 합니다. 하지만 이번엔 아예 외부 유출 금지, 절대 알려주지 않겠다라고까지 얘기를 해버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더욱 찾을 수가 없다, 찾기 힘든 거다라고 말씀드린 거고 제가 그 자료 직접 찾아왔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현재 금액부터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정리해 놓은 자료가 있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지금 블러 처리되어 있죠. 이거 유튜브 정책 때문에 조금 가려놓은 거긴 하지만 이거 풀어서 다 보여드리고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가장 중요한 몇 퍼센트가 풀리고 누가 가지고 있는 거, 알겠는데 그래서 얼마야? 금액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지 않다라는 얘기죠. 금액은 여러분들 분석하시고 또 추가적인 외부 자료들을 분석해서 동원해서 찾아야 되기 때문에 또 걱정이 많으실 수밖에 없습니다. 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lockup 해제 전후로 어디까지 올랐다 어디까지 빼버릴 건지에 대한 세력 재단의 계획을 찾아왔고 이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잠깐 리플코인으로 예시를 들어드리면 갈링하우스 이 CEO가 직접 리플의 대규모 lockup 해제 때문에 시세 조작, 뻥튀기를 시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리플코인의 주봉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게 되면 기존에 600원대, 700원대밖에 안 했던 금액이 5,000원대 가까이 올라가는데 한 달밖에 걸리질 않았고 그 이유가 바로 lockup 해제다. 이거 조작된 상승이었다라고 직접 얘기를 한 겁니다. 더군다나 사하라에이아이 코인도 마찬가지로 lockup 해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이구 그럼 냅두면 아무데나 들어가면 어차피 올라가는 거 아니야? lockup 해제되면 올라간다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건 또 얘기가 다릅니다. 예를 들어 1월 1일 날 lockup 해제가 진행된다 쳤을 때 12월 30 혹은 31일 뭐 20 며칠 날 상승이 끝나겠지, 이때 펌핑 시키겠지 라고 일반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일반화를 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죠. 뭐 11월 달에 상승을 끝낼 수도 있고 10월 달 혹은 심하면 9월 말에 상승을 끝낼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세력, 재단이 어떻게 계획하고 어떻게 흐름을 만들어가느냐에 따라서 호재, 악재 재료까지 다 푸는 조작이 가능했기 때문에 리플도 조작을 했는데 다른 코인들은 더더욱 쉽겠죠. 해서 이 상승폭 어디까지 올라갈지 또 lockup 해제만 된다고 무조건 올라가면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 정리해드릴 수 있는 거죠. 더군다나 코인은 주식과 다르게 상한가 하한가가 없죠. 30% 제한이 없습니다. 하루에도 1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고 반대로 마이너스도 90% 이상의 마이너스가 나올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일반적인 게 없습니다. 3일 만에 올라갈 수도, 일주일 만에 올라갈 수도, 한 달, 두 달이 걸릴 수도 있고 모든 게 다 세력 재단이 어떻게 설정하느냐, 어떻게 계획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지. 아, 이거 lockup 해제 뭐 2월 3일이니까 한 11월 1월부터 올라가겠네, 이런 보편적인 기준이 없기 때문에 더더욱 정보를 아셔야 된다. 그리고 그 정보 lockup 해제 일정 제가 정리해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추가적인 호재 그리고 악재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모든 자료들 그리고 lockup 해제에 대한 모든 자료 정리해드리려고 하는데, 아, 이 lockup 해제 이게 도대체 뭐길래 그렇게까지 유난이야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lockup 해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중요한 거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유튜브 영상 보시면서 많은 분들께서 이거 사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도 있고 실제로 사기를 당하신 경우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지 않으니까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영상 끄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그런 사기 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본격적으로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lockup 해제 개념부터 짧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주식 해보신 분들 있죠? 주식에서 보호예수 아시나요? 보호예수랑 같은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 세력들, 고래들이 수천억에서 수조를 투자를 진행합니다. 수조까지는 잘 없는데 수천억 물량을 묶어 놓으면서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되면은 굉장히 많은 혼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묶어놓는 걸 lockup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렇다면 이 lockup되어 있는 물량을 풀어야겠죠. 그래야지 물량이 도니까 lockup 해제가 가능하게 재단에서 조금씩 금액대를 올려놓다가 차트 이렇게 막 파동 있다가 조금씩 이슈 없는데 올라가는 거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여기서 높은 고점에서 미리 투자한 세력들이 판매할 수 있도록 물량을 풀 수 있게 lockup 해제를 시켜버리고, lockup 해제가 나오면 이 금액, 높은 금액으로 매도가 되겠죠. 거래량이 많이 풀리면서 물량이 풀리니까 잠깐 상승을 보여줬다가 바로 떨어지는 모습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이게 통상적으로 나오는 lockup 해제 전 의도 상승 그리고 하락, 이 패턴 어느 코인이나 다 비슷하게 나와줬는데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제가 알아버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공식적으로 lockup 해제 일정은 발표되지 않습니다만 저는 비공식 일정, 기관을 상대로 아까 말씀드렸던 세력들, 고래들을 상대로 lockup 해제 일정이 떴던 자료를 찾아서 해당 자료를 알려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이걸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너무나 좋겠지만 비공식 재료에 가깝기 때문에 영상으로 말씀드린 순간 영상정책 위반으로 삭제될 수가 있어서 영상과 채널 모두 삭제될 수가 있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하면 이걸 우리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큰맘 먹고 제 핸드폰 번호 010-5945-1133번으로 숫자 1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 공식 lockup 해제 일정과 매수가 매도가를 직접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100% 무료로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남겨주신 분들께 무료로 직접 전달해 드리니까 혹시 자료 받아보신 분들 중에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에 딱 맞는 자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자료를 받아봤는데 이 부분 잘 모르겠습니다 하고 저한테 다시 물어봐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 자료를 못 믿겠다, 영상 이상하다 하시는 분들 이 영상 지워버리시고 자료 지워버리셔도 괜찮습니다. 절대 그럴 일 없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고 지금 힘든 시장에 맞게 여러분들께 멘토가 되어드릴 테니까 직접 여러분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시장 많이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불장이어도 혹은 불장이 아니어도 파동, 내가 손해를 보고 있기 때문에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도움드릴 수 있을 만한 자료들 준비해 놨으니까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